구과. 이것은 타오 씨의 외국인 등록증입니다. 이것은 타오 씨의 외국인 등록증입니다. 이 사람의 이름은 타오입니다. 타오 씨는 베트남 사람입니다. 생년월일은 이천년 사월 삼일입니다. 타오 씨는 서울시 종로구 동숭로 백삼십삼 번지에 삽니다.
읽어봅시다.
이것은 타오 씨의 외국인 등록증입니다. 이 사람의 이름은 타오입니다. 타오 씨는 베트남 사람입니다. 생년월일은 이천년 사월 삼일입니다. 타오 씨는 서울시 종로구 동숭로 백삼십삼 번지에 삽니다.